네, 축복합니다. 유치부 손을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유년부, 초등부, 어린이 영어부, 그 다음에 아기학교도 있나요? 아기학교? 아기학교. 네, 아기학교. 또 중등부, 그 다음에 고등부. 다 했죠? 네, 좋습니다. 우리 시간에 여러분 함께 손을 벌려 축복할 때에 정말 우리의 어린 생명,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양육하는 우리 선생님들입니다. 정말 갓난 아이들, 또 철부지 아이들, 또 사춘기 또 청소년들, 내 자식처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이들의 섬김에 주님 복 내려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헌신을 하나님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승리하게 해주세요. 우리 손을 벌려 한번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하셔서 세우신 우리 학교 교사 선생님들, 하나님 우리 하나님 교회학교, 하나님 유아부, 유치부, 하나님 유년부, 초등부, 어린이 영어부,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 하나님 또한 하나님 우리 아기학교 이르기까지 사랑으로 섬기는 우리 선생님들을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들의 섬김이 하늘에서 해같이 빛나게 그 섬김으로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역사가 넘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포항성결교회를 사랑하셔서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교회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보다 귀한 자녀들, 그들을 내 자녀처럼 품고 눈물로 하나님 기도하며 사랑으로 양육하며 하나님 섬기는 우리 귀한 교사 선생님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의 하나님 그 땀과 눈물과 헌신, 하나님 그 오랜 시간의 그 섬김을 우리가 이 짧은 시간을 통하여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금 이 시간 다시 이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로 나아가 그들을 섬기며 축복할 때에, 양육할 때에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양육되어져서 다음 세대 한국교회를 세워나가는 귀한 일꾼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런 교사 선생님들 통하여 양육된 것처럼 그들도 하나님 우리의 교사 선생님들로 인하여 양육된 것을 기억하고 그들도 하나님 다음 세대의 교사들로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모든 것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교사 선생님들 인사할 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할렐루야. 우리 이제 우리 또 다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퇴장할 때 큰 박수로 여러분 끝까지 우리 선생님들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 너무 좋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너무 좋습니다. 너무 귀합니다. 우리 전후좌에 계신 분들하고 우리